대기업 천재들만 모아서 만든 작품. 씨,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는다. 한화 소유 지분도. 야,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는데. 현대자동차 소유 지분도, 삼성 지분도, 뭐 회로야? 롯데 지분도, 전성기 재벌 집단 순환 출자 구조, 회사별 법조계, 경제계 전문가 올스타팀 꾸려서 만듦. 한 회사 주식 5%만 들고 있어도 그룹 전체를 가질 수 있는 미친 구조. 최근에는 두산 천재들이 두산 밥캣으로 예술작품 만드는 중. 야, 나 봐도 이해를 못하겠다. 한 사람이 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모든 걸. 저 엄청 대단하네. 대단하네. 이거 보기만 해도 숨이 막힌다. 그러니까 재벌은 진짜 재벌이네. 근데 지금 이게 가능한 게 저는 그 요소 중에 하나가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분할 상장. 이거 막아야 돼요. 물적 분할. 이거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 너무 소액주주들한테 피해가 너무 커요. 기존 회사를 분할하고자 할 때 기존 회사가 지분을 100% 보유한 회사를 신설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회사 분할이다. 예를 들어서 A 회사를 분할하여 B 회사를 신설했을 때 B 회사의 지분을 A 회사가 전부 보유한 형태로 회사가 분할되는 것이 바로 물적 분할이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5%만 가지고 있어도 회사 전체를 가지고 있는 거, 계열사 전체를 다 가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부산 밥캣하고 뭐지? 부산 머시기하고, 그래서 이제 분할 상장하는 거잖아. 이번에 또 떼어낸다던데. 떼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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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어내고. 그러니까 이러니까 무슨 뭐 코스피가 오를 수가 있겠어. 코스닥이 오를 수가 있겠어. 제 얘기는 이거예요. 이건 제 얘기는 이거예요, 이거. 자, A라는 회사가 핵심 기술을 막 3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핵심 기술 3개. 왜 클릭이 안 되지? 뭐 핵심 기술을 뭐 이렇게 3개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얘가 막 주가가 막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오르기 시작해. 그러면은 여기서 A 회사를 더 이렇게 열심히 키우고 핵심 기술을 더 만들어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핵심 기술을 가진 B 회사를 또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A의 얘가 없어지고 얘 핵심 기술이 사라지고 A라는 회사는 주가가 떨어지는 게 정상이겠죠. 그리고 B 회사는 그 핵심 기술 가지고 새로 상장하면서 이렇게 쭉 오르게 되고, 그러면 또 여기서 핵심 기술 가지고 얘를 없애고 다시 C 회사를 또 만들고, 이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얘가 주가가 오르다 싶다가도 또 떨어지고, 그러니까 오르다가도 떨어지게 되고, 이렇게 얘도 오르다가도 떨어지고, 또 이렇게 생기면 또 분할하고, 또 이렇게 또 만들면 또 분할하고, 또 분할하고, 오르다가 또 떨어지고. 이러니까 회사는 점점 많아지는데, 회사는 점점 많아지는데 코스피는 정체가 돼버리는. 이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주식이 잘 될 수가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이거 법적으로 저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물적 분할을 너무 남용하니까. 근데 보세요. 해외는 보세요. 해외는 구글 보세요. 구글 알파벳이거든요. 얘는 이거 가지고 다 하는 거예요. 알파벳. 주가. 계속 오르잖아. 이때는 코로나 때지만은 계속 오르잖아요. 계속. 얘네들은 분할을 안 해요. 그 뭐냐, 얘네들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뭐 AI도 가지고 있고, 검색 엔진 가지고 있고, 뭐 다른 거 우리가 쓰는 뭐 구글 포토도 가지고 있고. 근데 우리나라였으면 구글 포토, 알파고, 검색 엔진, 뭐 구글 드라이브 다 분할했을 거라고. 근데 얘는 알파벳 하나가 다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죠. 이렇게 쫙쫙 오르잖아. 믿고 사니까 쫙쫙 오르잖아. 우리나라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마존도 이렇게 분할 상장했냐고요. 아니란 말이야. 보세요. 죽이잖아. 이거는 뭐 코로나 때니까 어쩔 수 없지만은 죽이잖아. 믿고 가잖아. 엔비디아 믿고 가잖아. 믿고 가잖아. 이거는. AMD 믿고 가잖아. 씨, 믿고 가잖아. 그러니까 아씨, 우리나라 이거 물적 분할 막아야 합니다. 물적 분할 이거 뭐 이점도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으로 막아야 해요. 이거는 코스피에서 돈을 너무 많이 잃었기 때문에. 그 카카오 보세요. 카카오 계열사가 몇 개야. 카카오 계열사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카카오 이거 계열사 다 합했으면은 주가 지금 뭐 100만 원 넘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분할 상장을 이렇게 떡치를 내놓으니까 이렇게 떡치 내놓으니까 당연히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지. 제가 지금 카카오, 제가 이렇게 카카오에 열을 많이 내냐. 제가 여기서 물렸거든요. 이 12만원에서. 제가 이 12만원에서 물렸는데 이게 4만원대로 떨어진 거야. 이쪽이 이때 제가 12만원에서 신용을 써가지고 한 1,000만원 이상을 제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뭐 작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1,000만원, 2,000만원을 제가 손해를 봤죠.
그래서 한 여기 6만원대에서 팔았죠. 이런 개. 제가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미국 주식으로 넘어간 계기이긴 한데 절대로 한국 주식 물적 분할 없어지는 그날까지 절대 하면 안 돼요. 아, 열받아 씨. 그러니까 이 지랄이니까 국장이 안 오르지. 애플 봐라. 아, 전부 합쳐서 애플, 구글은 알파벳, 씨발놈들. 전부 다 쪼개놔서 카카오 새끼들도 전부 기존에 헤쳐먹은 놈들도 그대로 보고 따라하는 거 봐. 그러니까 저랑 생각이 똑같잖아요. 이게 문제가 있어. 우리나라 안 됩니다. 저거 물적 분할 사라질 때까지 절대 하면 안 돼. 절대로. 근데 물적 분할 전혀 안 없어지겠죠. 그게 재벌들이 살아남는 길인데 없어지진 않겠지. 한국 사람은 다 예쁘고 잘생겼다는 편견이 생겨나는 이유. 우즈베키스탄 히바 모히조다 14세.
나 일주일 전에 누구 만난 줄 알아? 대박 잘생겼었어.
한국인?
응, 진짜 잘생김.
어제는 몰랐는데 한국에 엄청난 환상을 가지고 있는 14살 소녀였다. 에이, 중국인이지? 혹시 이 빨간 가방을 써서 중국인처럼 보이는 걸까요? 아니, 난 얼굴 보고 그런 거야. <laughs> 아, 그들의 머릿속에는 이미 필터링이 중국인으로 끝나 있기 때문이다. 아, 진짜 마음 아플 것 같아. 진짜 나는 이런 거 당하면은 진짜 마음 아플 것 같아. 곽튜브님은 <laughs> 이제 막 영상마다 막 그런 중국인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게 있어가지고, 아, 마음 아플 것 같아요. 아. 그들 머릿속에는 한국인과 한국인인 척하는 중국인밖에 없지. 我是中国人,你好吗? 하지만 성공하셨잖아요. 성공하셨잖아. 한잔해.
씨발, 그럼 나도 중국인이라고 부르겠네. 뚜따따따따따.
차온 이마. 우리나라에서 30살이란 30살. 엄마에겐 아직 인간이 덜 된 무언가. 친척에겐 진작에 결혼하고 애 한둘은 있어야 함. 친구에겐 우리가 30? 사회에선 버르장 없는 MZ. 정치권에선 애를 낳아야 하는데 애를 안 낳는 무언가.
트위터에선 이제 곧 돌아가셔야 할 어르신, 직장에선 애기, 이제 막 껍질을 깨고 나왔음. 그런가요? 직장에서 30살? 이제 좀 짬 좀 찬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 이제 사회생활도 좀 할 줄 아는 그렇지 않은가? 왜냐면 제가 34이거든요? 제가 34인데 91년생. 이제 짬 좀 차니까 이제 뭐 막 시켜요, 막. 일 막 시키고. 근데 우리가 30? 약간 그런 느낌은 있어요. 내가 벌써 34이란 말이야? 내가 내년에 35이라고? 약간 그런 느낌은 있어. 나 진짜 별거 한 게 없는데. 진짜 나 20대 때 뭐 했지? 그냥 일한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회사에서. 아휴. 좋았스 고양이 근황. 피카츄라면 그냥 멋있을 뿐인데 1고양이는 산업재해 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아주 끝장나게 좋아. <laughs> 잘 만들었는데? 표정! 괜찮은데? 야! 하는 느낌이 잘 만들었네. 산재처리 좋았어. 에? 솔직히 top tier인데 억까당하는 떡. 아! 약과 약떡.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어. 이거 뭐라 그러지? 아이씨, 콩은 좀, 씨. 아이, 콩은 좀. 콩떡. 이거 이름을 뭐라 그러더래? 영양찰떡. 아, 이거 진짜 맛있죠. 영양찰떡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대추하고 콩도 들어가긴 하는데, 이런 밤, 그리고 대추가 진짜 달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찰떡이 쫀득쫀득 해가지고 쫀득 쫀득 이렇게 한 입 씹으면은 쫀득 쫀득. 이게 진짜 잘 만드는 데서 진짜 맛있어요. 이게 콩이 많이 들어가면, 근데 콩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콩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이런 뭐냐, 뭐라 그럴까? 뭐, 해바라기 씨, 호박 씨, 약간 이런 게 좀 들어가야 그래야 좀 맛있어요. 그리고 대추도 좀 들어가고, 대추 달달한 거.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거 되게 달달한 게 있는데 아마 대추인 것 같긴 한데, 아우, 영양찰떡? 그치, 이거 top tier 인정? Top tier 인정하겠습니다.
왜? 대추 왜 야발이야?
대추 야발.
왜 대추가 야발이야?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네. 시루떡. 전 개인적으로 시루떡도 top 뭐냐 뭐 B등급? A등급은 아 뭐냐 S등급은 아니지만 아마 A, B등급 중에 하나 들거든요. 이거 진짜 갓 만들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래. 요 안에 요거 뭔가가 들어간 거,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요 들어간 거 이게 맛있다고. 이것도 맛있고. 약간 시루떡에 그 퍽퍽한 그 뻑뻑한 시루떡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나쁘지 않아. 약간 그 빈맛에 먹으면 뭐냐, 콩 빈맛으로 먹으면 돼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 빈 맛이 있거든요. 그게. 그리고 인절미 이거 top tier입니다. 인절미 top tier. 아, 이거 당연히 top이지. 절편. 쑥 절편. 아, 이거는 B등급. 아, C등급, C등급, C등급. 그냥 먹으면은 그냥 슴슴하니, 그냥 떡, 쌀, 쑥 그 맛으로 밍밍하게 먹는 맛. 나쁘지 않아. 심심할 때 먹으면 나쁘지 않아. 솔직히 여기다가 제가 뭐 꿀을 찍어 먹는 것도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꿀맛이잖아. 가래떡. 아, 이거 C등급. C등급. 솔직히 별로 맛있는 거 잘 못 느끼겠어요. 약간 양념이라든가 아니면 국에 들어가야 약간 그 티어가 오르는 그런 것 중에 하나. 요 맛으로 먹는 건 잘 모르겠어. 이거 생으로 먹는 것은 맛을 잘 모르겠어, 나는. 진짜 근데 가래떡은 그 떡집에서 만드는 그 떡을 만드는 그 쌀의 품질에 따라서 그 맛이 확연히 달라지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 있죠. 막 일본 뭐 음식 드라마라든가 만화 보면은 재료가 신선하니 음식의 재료의 맛, 음식의 맛도 굉장히 좋군. 약간 그런 느낌? 쌀이 좋으니 가래떡도 달달하니 좋군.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요거는 그냥 씹었을 때는 아무 맛이 안 나지만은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이게 아밀라제가 이제 녹말을 녹여가지고 달달한 맛이 나는. 저는 아직 그렇게 달달한? 막 달달한 그 떡, 가래떡을 먹어보진 못한 것 같아요. 솔직히 가래떡?
좀 고평가 돼 있어. 고평가. 약간 밥으로 생각해야 돼. 밥으로. 밥이다 그냥.
억까 아니양. 억까 아니양. 약밥 떡 약떡 너무 싫어. 사람 아니야.
<laughs> 왜? 아, 약떡 얼마나 맛있는데. 그치, 졸라 맛있음. 백설기, 어? 백설기 씨바거 되게 맛있는데 이걸 i10이라고? 어허, 이 백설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개조왕.
나이 들어서 그런가? 아니, 나이 들어서 그런가? 존맛탱임. 옛날에 임금이나 돈 많은 양반들이 만들어 먹었다는 고급 떡 중에 하나.
마, 니 돌기가. 나 그대로 가져온 거야. 억울. 한 번도 안 먹어봄.
그런 말 퍼오는데. <laughs> 아, 이 약밥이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